관세음보사 관세음보사.
에, 나무라 다나다라 야야 기의합니다. 누구에게? 불법승 삼부에 기의합니다. 우리는 부처님이 이 땅에 오시어서 우리의 어리석음을 타파해 주고 비로소 내 자, 자신이 우주 만물의 대자유인임을 알게 됐습니다. 아, 우리가 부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는 우리가 정신적이었던 물질적이었던 간에 나 아닌 밖에 있는 그 무엇인가에 의지하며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것을 에, 주체성으로 여기면서 어, 살았습니다. 내가 주체성이 아니고 밖에 있는 어, 바다에 가서 고기를 잡는 사람은 용왕님이 주체성이고, 그러니까 용왕님이 한테 미움받으면 배가 난파하고 어? 고기가 안 잡히고 또 파도가 친다. 그래서 용왕제를 올리고 어, 어떻게든지 용왕님 비유 맞춤해서 어, 용왕님이 주체성이고 나는 객관성이다. 또 동네 오기에 선왕신한테 또 빌면서 그 나 아닌 바깥에 있는 그 무엇인가에 의해서 우리가 섬기면서 거기에 주체성을 가지고서는 살았습니다. 근데 부처님이 오시면서 가만히 보니까 그거는 아니다. 절대 그거는 아니다. 인은 주체성이고 연은 밖에 있는 그 무엇인가다. 이게 인연. 인은 인이 주체성이고 연은 그 밖에 있는 무엇인가가 연이다. 즉 객관성에 불과한 것이다. 그러니까 인이 나요. 내가 주체성이고 바깥에 있는 그 무엇인가는 다 객관성이다 이거요. 부처님도 객관성이요. 나를 도와주는 분이지 나의 주인이 될 수는 없는 겁니다. 어? 나의 무지한 걸 일깨워주는 스승님이요. 어? 그리고 나를 바른 길로 가게끔 인도해주고 하는 스승님이요. 그래서 어, 사생자부라고 그래요. 사생. 우리가 지심귀명례 어? 삼계도사 사생자부 시아본사 석가모니라고 그러죠.
에, 이 우주 만물에는 사생이 살고 있습니다. 사생은 태란습파, 태로 태어나는 거, 알로 태어나는 거, 또 모기 파충류 마냥 습에서 태어나는 거, 그리고 바이러스 마냥 화생에서 태어나는 거, 이 사생의 종류가 있는데요. 태로 태어나는 것이 제일 못됐어. 싸움을 제일 잘해. 강자한테는 한없이 강하고 약자한테는 한없이 강하고 강자한테는 한없이 약해지는 아주 힘든, 제도하기 힘든 것이 태로 태어나는 겁니다. 그러고 먹을 게 있으면은 어, 이따 먹으려고 또 감춰놔. 우리 인간들도 그렇잖아요. 다음에 먹으려고 저금하고 자손한테 또 물려주려고 땅도 사는 거예요. 그렇듯이 태로 태어나는 것이고 싸움을 못하는 것이 없지요. 어, 뭐, 뭐, 뭔 싸움 못하는 게 없습니다. 그러고 개나 늑대들도 먹을 거 있으면은 다 먹고 먹을 거 땅에다 또 묻어놔. 그 다음에 알로 태어나는 게 싸움을 잘해요. 개미도 알로 태어나니까 싸움 잘하잖아요. 그 다음에 모기, 파리, 습으로 태어나는 건 싸움을 절대 안 합니다. 모기가 피 있다가 또 빨아먹으려고 맹궈놓는 거 봤습니까? 싸움을 자기 파리끼리 싸움 안 하지요. 모기끼리 싸움 안 해요. 그 다음에 화생에서 태어나는 거. 이렇게 태란습파. 부처님께서는 돌아보면은 인간으로 태어나보고 왕으로 태어나보고 거지로도 태어나보고 또 여자로도 태어나보고 남자로도 태어나보고 코끼리로도 태어나보고 뱀으로도 태어나보고 늑대도 태어나보고 모든 태란습파로 태어나기로 오천 번을 했어요. 전생 전생 전전생서부터요. 윤회를 하면서. 그리고 태어나갖고서는 어, 어떻게 했느냐. 여러분들은 부처님께서 인도에 가면은 보리수나무 밑에서 어, 부처님께서 어, 고행정진에다가 새벽에 햇별을 보고 육신통을 깨달았다고 그랬죠. 그러면은 부처님께서 보리수나무에서 깨달았다. 도를 깨쳤다. 그러면 깨친 게 뭘까? 깨친 게 뭘까? 뭐 둔갑술을 깨쳤을까? 뭐 축지법 쓰는 걸 깨쳤을까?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전생 전생 전전생서부터 뱀으로 태어났던 거, 코끼리로도 태어났던 거, 사람으로 태어났던 거, 부자로 태어났던 거, 태란습파로 오천 번 태어난 것에 대하여 다 기억이 났어요. 다 부처님이 전생부터 부처님 했던 걸 다 기억을 했어.
그래서 그게 숙명통이에요. 그러고 나니까는 부처님께서 뱀하고도 통화를 하고 말을 할 수 있고 코끼리하고 대화를 할 수 있어. 모기하고도 대화를 할 수 있어. 그걸 깨치신 거예요. 모기로 태어나 봤으니까 모기하고 대화를 해봤죠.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최초 법문을 화엄경을 하신 거예요. 화엄경 이심전심 법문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됐든 부처님께서 테란 습화로 태어나셔서 사생의 자애로운 아버지, 사생자부입니다. 아, 삼계, 욕계, 색계, 무색계의 어버이지요. 요 예불할 때 그렇게 썼는데, 아무튼 부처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서 우리가 무지몽매에서 살았을 때 부처님께서 아니다. 니들이 바깥에 그 무엇인가에 의지하는 거는 객관성에 불과하고 연에 불과한 것이다. 이는 씨앗은 너한테 있는 게 네가 주체성이다 라고 일깨워 주신 거예요. 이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 부처님께서 나는 너희들을 도와주는 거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부처님이 약방문만 알려주고 약만 갖다 줬지 먹고 안 먹고는 너희들이 자유다. 이 말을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이 도와주면 도움을 흠뻑 받되 쫑노로 보내지 말아라. 부처의 쫑노로 보내지 말아라. 얼마나 어, 명쾌한 부처님의 답이십니까? 다른 종교는, 타 종교는 어떻게든지 교주 배반할까봐 정정근근하고 그냥 딴 데로 갈까봐 붙잡아두고 시험하고 하는데, 석가모니 부처님은 어? 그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래서 금강경 어, 야부 도천 스님께서 또 어, 혜능선사께서도 지신 게 있어요. 서문에서 금강경 오가에 칠야의 혼명이 예? 한 태양에 의하여 밝혀졌다. 어둡고 깜깜한 밤도 한 태양에 의해서 다 밝아져. 우리도 그것처럼 무지와 혼몽 속에서 있다가 부처님 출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눈을 뜨게 됐다. 그게 눈을 뜨게 된 게 뭐냐? 내가 주체성이고 바깥에 있는 것은 그 무엇이든 간에 객관성에 불과한 것이다. 이는 나요, 연은 객관성이다. 이거를 명쾌하게 알려주신 겁니다. 부처님께서요. 그래서 종이라는 것은 자유가 없어요.
종은 자유가 없지요. 주인이라는 게 종속되어 있기 때문에 자유가 있다 하더라도 그 범위 내에서만 있을 뿐입니다. 응? 그렇지만 부처님이 이 땅에 오시면서 대우주의 주인은 바로 너 자신이다. 밖에 있는 그 무엇이든 간에 정신적이든 물질적이든 간에 그것은 연에 불과한 것이다. 어? 어, 연에 불과한 것은 허망한 것이다. 거기에 매달리지 마라. 이거를 확고하게 확인시켜주는 대목이지요. 이 대목이. 응? 그러니까 참 불교 멋지잖아요. 자, 교주도보다도 네가 더 위대해질 수가 있다. 이 땅에 부처님께서 탄생하실 때 마야 부인이, 예? 룸비니아 어, 오빠의 농원, 오빠의 친정 오빠의 공원에서 갑자기 산기가 와가지고 한쪽 손으로다가 무수까지를 잡고 오른쪽 옆구리로다가 나오셔가지고 나오시자마자 사방 일곱 걸음씩 걸으시면서 한 손은 하늘을 가리키고 한 손은 땅을 가리키면서 천상천하 유아독존 삼계고당 안의제지라. 어? 하늘 위에 땅 위에 하늘 아래 나보다 더 높은 이는 없어라. 삼계는 고해라. 내가 마땅히 이를 편케 하리라. 이것은 부처님이 말씀하신 게 아니라 누구든지 누구든지 네가 하늘 아래 땅 위에 네가 최고요. 뭐만 하면은 자성광명만 찾으면 네가 최고요. 이거를 말씀하신 겁니다. 어느 종교든지 교주를 능가한, 네가 능가한다는 것은 없습니다. 예, 그 반에 다음에 남악 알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남악 알약 바로기제 세바라야, 남악 아리아 슈발루테 슈아와, 남악아리에 아발로테 슈아와, 남악알약 아발로테 슈아와. 이것은 관세음보살님 본명이에요. 본명. 여기에 이제 시험 문제 법계고시에 나옵니다. 어떠다가 어? 성덕, 성덕에 나와요. 관세음보살님 본명을 쓰시오. 그러면 나마가리아 아발로테 슈아와 이렇게 쓰면 백 점을 맞는 거죠. 에, 관세음보살님께 귀의합니다. 참 이 신묘장구 대단이야. 남악 알약 바로기제 세바라야가 원래 음어로 어, 산스크리트로 나마가리아 아발로테 슈아와예요. 이게 발음을 잘 못하니까 그냥 이렇게 이제 어, 한문으로다가 풀이를, 음역으로 풀이를 한 건데, 자, 생각해봐요. 처음에 관세음보살님보다 관세음보살님 스승인 아미타 부처님께 귀의를 했지요. 그 다음에 이 땅에 혼몽을 타파하고 바깥에 있는 그 누구보다 네가 주인공이고 네가 주체성이다. 가 바깥에 밖에 있는 것은 다 연에 불과한 것이라고 명쾌하게 답을 해줘서 우리는 부처님한테 귀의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이분한테 귀의를 했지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아미타 부처님께 귀의하는 대목입니다. 이 대목이 이 신묘장구 대다라니야말로 관세음보살님이 우리에게 모든 소원 성취를 빨리 들어주시는 분이기에 때문에 우리는 귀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이 보살과 부처와의 차이점이 뭘까요? 여러분, 보살과 부처와의 차이점. 십지. 예, 보살도 십지를 다 터득 수행하신 분이고 부처님도 그렇고 다 어, 깨달으셨어. 어? 깨달았는데 단지 부처님은 부처가 돼서 성불해서 도솔천으로 올라가시고 극락세계로. 또 관세 보살님은 같이 깨달았지만은 극락세계에 가서 침전에 있지 아니하시고 중생들과 같이 있기 때문에 에, 보살과 부처와의 차이점은 그래서 부처는 어, 깨달았어. 깨달았지만 정이 없는 분, 각유정이고, 보살은 같이 깨달았지만 정이 쳐져 있기 때문에 각유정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정이 있어. 부처님은 정이 없어. 각무정이요. 보살은 각유정이요. 정이 쳐져 있어. 자, 호숫가에 사람이 빠지고 개가 빠지고 고양이가 빠졌어. 그러면 부처님은 정이 없는 분이라 원리원칙주의자라 제일 먼저 고양이가 빠졌으면 고양이 먼저 구해줘요. 왜? 늦게 빠진 사람은 더 조금이라도 살 수가 있으니까. 일찍 빠진 사람이 더 위험하잖아. 사람이 늦게 빠졌으면 사람이 제일 나중에 건져줘. 정이 없어. 원리원칙자요. 그래서 근데 보살님은 안 그려. 사람이 늦게 빠졌어도 사람 먼저 그래도 건져줘. 정이 처져 있는 분이라. 에, 아파트에 퇴근을 또 남편이 해보니까는 자기 부인이 아파트 주민들하고 같이 다투고 있더라 이거요. 그래 왜 다투나 하고 가만히 보니까 마누라가 잘못한 거야. 그래서 거기서 여보 내가 들어보니까 당신이 잘못했네, 얼른 사과해 하고 아파트로 들어오면 마누라가 들어와서 보따리 싸요. 왜? 당신같이 무정한 사람하고는 못 살아. 인간은 정을 갖고 살기 때문에 정 갖고 살아. 근데 당신같이 무정한 사람하고 난 못 살아. 이라는 거예요. 정이 있다면 마누라가 잘못했어도 마누라 편들어야지. 정 갖고 사니까. 관세음보살님은 정을 갖고 사시는 분이라. 그래서 각유정이요. 부처는 각무정이고. 그래서 우리들이 부처님보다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문수보살님을 그렇게 자꾸 매달리는 거야. 관세음보살 기도, 지장보살 기도. 어? 그러니까 대지에도 않는 거라도 소원성취를 들어주니까. 어? 그러니까 찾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유 스님, 저는 시어머니하고 도저히 못 살아요. 왜? 아유, 시어머니하고 난 이혼할 거예요. 그럼 되나? 시어머니 좀 빨리 죽는 음, 기도 좀 없어요 라면, 그래요, 내가 부처님한테 한번 물어볼게. 부처님, 관세음보살님은 부처님한테 물어보면 혼나고, 관세음보살님은 정이 처져 있는 분이라 아마 소원성취를 들어줄겨. 그 거기서 날아와서 아, 관세음보살님이 기도 백일 기도 하면은 그 시어머니가 죽는다네, 백일째. 그럼에도 관세음보살님이 어, 환약으로 된, 환으로 된 알약을 그 백 개를 줬는데 이걸 하루에 하나씩 국에 타서 먹이면 시어머니가 백 일째 죽어. 기가 소진돼 가지고. 그러니까 관세음보살 기도 열심히야. 아, 감사합니다. 그래 그 이튿날부터 이제 국에다 하나씩 타주는 겨. 그래서 관세음보살님은 소원성취를 들어준다고 했으니까. 그래 이제 한 열흘쯤 지나고 이제 한 달쯤 가니까는 아유, 불현듯 시어머니가 불쌍한 생각이 들어. 그려, 이제 육십 일 있으면 시어머니 죽을 건데 잘해드려야겠다, 그 안에나. 그래갖고 그냥 막 속옷도 그냥 옛날에는 빨아주지도 않던 걸 삶아주고 반찬도 맛있는 거 해주고 잘해주니까 시어머니도 덩달아 잘하는 겨, 시어, 며느리한테. 이런 착한 며느리가 어딨나 하고. 아, 그러니까는 이제 그러다가 이제 한 달 남았는데 이제 아유 스님, 제가 미친 여자예요. 내가 죽일려네요. 우리 시어머니 같이 자상하고 인자하신 분을 죽게 하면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해독약 주세요. 해독약 주세요.
관세음보살님한테 여쭤볼게. 약을 나머지 거를 또 먹이면은 해독이 돼요. 아, 어떻게 해서요? 관세음보살님 거짓말 시켜냐? 아, 그랬더니 그 약이 알고 봤더니 보약이네. 보약. 되지도 않는 거를 소원성취를 들어줘도 들어주는 게 관세음보살님이요. 시어머니 죽게 하는 그것도 들어주잖아. 그러니까 잘 되게 만들잖아. 그때 가서는. 그러니까는 이런 이런 걸 갖다 기도를 했느냐고 야단을 치지 아니하시고 그거를 들어주는 분. 그러죠? 얼마나 멋진 분입니까? 그래서 관세음보살님이 이와 같이 원력을 갖고 소원성취를 빨리 속히 들어주니까 이런 관세음보살님한테 우리가 귀의를 안 할 수가 있습니까? 어? 그래서 관세음보살 기도 올릴 때 뭐라고 써? 어, 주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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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지 무슨 생 몇 월 며칠 누구 어, 건강 발원 속성취 발원 속히 성취 시켜달라. 여기 때문에 이제 속성취 발원이라는 말이 나오는겨. 어? 빨리 소, 소원성취를 들어달라. 이래서 관세음보살님이 이처럼 위대하시고 우리 곁에 인자하게 와 계시면서 말 같지도 않는 거를 갖다가 소원성취도 들어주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귀의를 했는데, 그렇다면은 관세음보살님이 과연 계실까? 과연 계실까? 계시다면은 어디에 계실까? 관세음보살님이 계시긴 분명히 계시는데 어디에 계실까라고 묻는다면 아니 계신 곳 없으십니다. 아니 계신 곳 없으셔. 관세음보살님이. 에, 우리가 말이에요. 어, 낙산사 아시죠? 낙산사. 그 낙산사에 홍련암에 스님이 한 분 딱 수도하는 스님이 계셨어요. 이 스님이 열심히 수행을 하는 스님이신데 그 어, 하루는 어, 스님 곁에 불공을 이러 어, 양양군수 저 사모님하고 그 딸이 왔습니다. 아, 요거는 다음 시간에 또 하겠습니다. 궁금하셔도 다음 시간 참으세요. 감사합니다.